아니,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
엘리야.
오늘은 강아지를 보러 갈 거예요. 캐리 강아지를 보러 갈 건데요. 거기에 걸어가야 돼서 우리가 걸어가 볼까요? 지금 비가 오고 있어서
언니, 언니, 떨어뜨리면 안 돼.
지금 비가 오고 있어서 우산을 쓰고 가고 있어요.
네, 이건 가짜로, 어, 이거는 엘사 우산이 아니라 엘사라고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스티커 붙여놓은 거예요.
아, 맞아요.
우리가 꾸몄거든요.
우리가 엘사랑 안나를 좋아해서 스티커로 붙였어요.
맞아요. 아니다. 우리가 그렸죠.
네, 아, 얼굴이 안 보여요, 엘리 얼굴.
아, 그래요.
자, 여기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우리 엘리 집이래요. 근데 캐리 집은 저, 어, 맞아요.
에덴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캐리 집으로 가고 있답니다.
캐리 집은 바로바로 강아지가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은 캐리 집에 가볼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가볼까요?
지금 가고 있는데요.
<laughs> 그렇게, 그렇죠.
네, 맞아요.
음,
아이고, 추워라. 어, 잠바 가져올 걸 그랬어요.
죠. 어, 엄마 물을, 엄마 말을 무시했나요?
차 오니까, 차 오니까 우리 이쪽으로 가요.
왜요?
추워요.
추워요? 내가 잠바요?
잠바라도 없나요? 네.
없는데요?
에이! 캐리 나빠요. 아니, 엘리 나빠요.
왜요? 아까도, 아니, 안 들고 왔으니까요.
잠바라도 안 주고. <laughs>
가짜로 나, 가짜로 나는 좋디.
싫어요.
자요. 빌려주는 거예요.
네. 슉슉슉슉.
잠바 예쁘죠?
네, 잠바 예쁘네요. 잠바가 없잖아요.
<laughs> 예쁘다 그래.
투명 잠바예요. <laughs> 고마워요.
네, 그래도 두꺼워요.
별로 두껍지 않은데요. 투명 잠바라서요.
어, 아니에요.
투명 잠바도 있었나요?
떨어지지 마요.
어, 정말 신기하네. 우와, 차요!
아, 뒤에 또 차요!
차요!
안 돼! 뛰지 마요!
우리 이쪽으로 가요.
우리 넘어져요.
와, 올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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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요. 아, 다행이에요. 아, 아, 우리 캐리랑 엘리 사고 날 뻔했어요.
아, 맞아요. 한마디면 우리 죽을 뻔했다고요.
맞아요. 어, 다 왔다.
다 왔어요!
짜자잔. 안 보이나요? 여러분? 자, 그럼 가볼까요?
우리는 계단을 하고 나서 다시 우리가 어떻게 올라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슉. 계단이 있어요. 빨리 올라와요, 엘리.
집이 사 층이라서 좀 한참 올라가야 될 거예요. 여기 오 층까지 있거든요.
이거 봐요. 계단이에요. 계단 신기하지 않죠?
계단이 참 많죠?
여기가 어디게요? 삼격동이에요. 어, 우리 엘리랑 캐리가 어, 바로 옆에 사는데 조금 가야 해요. 자, 조금 가야 해요.
한, 한 십 분 정도는 달려요.
일 층만 가면 돼요. 올라와요, 빨리 엘리.
이제 일 층만 올라갈게요.
엘리 거북이에요? 왜 이래 늦게 와요?
아니, 아니. 내가 느림비라고 느끼시나요?
다 왔다. 아니요, 빠르네요. 아니, 천천히 가세요, 엘리.
이게 얼마나 빠른지. 어! 어! 기술 바뀌었어!
벌써부터 강아지 목소리가 들립니다.
뭐 했다고 혼자?
강아지를 소개하겠습니다. 바로바로 짠! 가만히 있어줄래?
아, 대답을
얘 이름은 민키예요. 아, 뭐해요? 코만 들이대네요. 보여줄게요. 아, 음, 안 되네요. 나중에 캐리가 캐리한테 댓글을 보내준 사람들은 민키 사진을 통해 댓글로 보내드릴게요.
있는데,
아,
큰 삼촌은 일하러 갔나?
저희 삼촌에 와.
전화 왔다고.
어디로?
좀 뛰어서. 언니 일로 와봐.
어디를 갈까요?
언니, 민키 간식은 결국엔 다 먹었나 봐.
제가 깡충 깡충 뛰어서 어디로
나도 다 먹었다.
어디로 가나요?
갈까? 여긴 아니에요.
어, 여긴 아니죠?
깡충 깡충 뛰어서.
우리 다시 그러다 한번 가봐요.
네?
둘이 왔나?
어.
귀여워요. 치와와예요.
차라 베이비, 차라 베이비.
정말 예뻐요.
귀엽, 귀엽죠?
얼굴, 어, 머리만 보이죠? 몸만 보이죠? <laughs> 털을 깎아가지고, 어, 털이 별로 없어요.
우리 집에 우리.
언제 왔노?
쇽쇽쇽쇽. 민키, 이름이 민키래.